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임영웅씨가 데뷔 첫 OST 사랑은 늘 도망가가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임영웅씨가 지난 11일 오후 6시에 공개한 KBS2TV 주말극 신사와 아가씨 OST 사랑은 늘 도망가는 지난 12일 0시 기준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실시간 차트 1위를 기록했는데요. 또 멜론 탑100 2위에 올랐으며 최신 차트에서도 2위를 나타냈습니다. 또 다른 국내 주요 음원 플랫폼 벅스에서도 실시간 1위를 이어갔는데요. 지니에서는 탑 200 차트 2위에 올랐고 바이브에서도 급상승 1위를 기록했습니다. 심지어 유무선 음악 서비스 플랫폼 벨365의 365 인기 차트도 1위를 차지하며 그야말로 차트를 휩쓸고 지나갔는데요. 사랑은 늘 도망가는 감성 발라더 이문세님의 노래로 작곡가 한밤이 새롭게 편곡하여 임영웅씨만의 섬세하고 촉촉한 감성은 물론이며 어쿠스틱하고 담백한 원곡의 느낌을 최대한 유지했습니다. 신사와 아가씨 전체를 관통하는 메인 테마곡인 사랑은 늘 도망가는 정식 음원 공개에 앞서 드라마에 삽입돼 몰입도를 끌어올리는가 하면 듣자마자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며 음원 발매 요청이 쇄도하기도 했으며 음원 발매 당일 샵 임영웅 OST 사랑은 늘 도망가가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오르는 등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번에 임영웅씨가 수많은 설문조사에서 1위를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무려 4가지 정도의 설문에서 동시에 1위에 오르며 그야말로 영웅시대임을 빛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임영웅씨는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 스타 1위에 올랐는데요. 임영웅씨는 팬앤스타 포토톡 10월 1주차 못하는 게 없는 만능 엔터테이너 스타 설문조사에서 63만 3,296표를 획득해 당당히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에 오른 사진 속 임영웅씨는 환한 미소 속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만능 엔터테이너 존재감을 빛내고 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앞으로 활동이 기대되는 스타 1위에도 올랐는데요. 마찬가지로 팬앤스타 포토톡 10월 1주차 앞으로 활동이 기대되는 스타라는 설문조사에서 83만 4,339표를 획득했습니다. 이번에는 같은 설문조사에서 2위와 무려 4배 차이에 압도적인 득표를 거머쥐며 1위에 올라 팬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씨는 내년 상반기를 목표로 데뷔 첫 정규 앨범을 작업 중이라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세 번째로 임영웅씨는 신이 내린 비율을 가진 스타 1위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도 팬앤스타 포토톡 10월 1주차 신이 내린 비율을 가진 스타 설문에서 64만 6,472표를 얻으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에 오른 사진 속 임영웅 씨는 턱시도를 입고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요. 임영웅 씨처럼 턱시도가 잘 어울리는 가수가 또 별로 없죠. 펀칠한 키에 환상적인 피지컬이 턱시도와 어우러지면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영웅 씨는 매일매일 보고 싶은 스타 1위에 오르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실감케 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팬앤스타 테마 월드컵 매일매일 보고 싶은 스타 앙케이트에서 3,212표를 획득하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매일매일 보고 싶은 팬들의 열망답게 매일매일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에서 1위에 오르며 영웅시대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트로트 감성이 돋보이는 마량에 가고 싶다 유튜브 오디오 트랙이 100만 뷰를 돌파하며 인기를 이어갔습니다. 임영웅 씨가 지난 8월 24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마량에 가고 싶다 오디오 트랙은 지난 10일 100만 스트리밍을 넘어섰는데요. 마량에 가고 싶다는 임영웅 씨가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여 큰 화제를 모았던 곡입니다. 임영웅 씨는 정통 트로트 마량에 가고 싶다를 빼어난 가창력과 흡입력 높은 퍼포먼스로 선보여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는데요. 임영웅 씨는 이 곡으로 100점을 받으며 어머님 one pick 면모를 빛냈습니다. 이날 무대로 네이버TV 1위에 수일 동안 오르는 등 큰 사랑을 받은 임영웅 씨는 마량에 가고 싶다 원곡자 가수 겸 노래 강사 김현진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임영웅 군이 제 노래를 열심히 부르는 모습을 흐뭇하게 행복하게 바라봤다며 100점까지 맞아줘서 더 행복했다 라고 말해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거기다 노래의 배경이 된 전남 강진 마량은 임영웅 씨의 무대 후 이른바 성지로 떠올랐는데요. 많은 유튜버들도 마량 영상을 업로드하는 등 관광객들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는 게 강진군의 설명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